네, 안녕하세요. 도공입니다. 2025년 10월 28일 생활방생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잉어들을 만나서 방생해 주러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이제 추워지니까 잉어들이 이제 잡혀오는 것 같아요. 잡혀오는 것도 계절에 따라 이제 다 다르게 잡혀오고 그러니까 날씨가 추워지고 그래서 잉어들이 잡혀와 가지고 있어 가지고 방생해 주러 가고 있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김종환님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평등신님 반갑습니다. 네, 덥네요, 더워.
싸맸더니 꽁꽁 싸맸더니 더워요.
네, <clears throat> 네, 성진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잉어들 만나서 잉어들 방생해 주러 갑니다.
지금부터 나오기 시작하는데 언제까지 나와?
예, 아유, 날씨가 추워지니까 예, 또 잉어들이 잡혀갖고 오네요.
가보니까 잉어가 나와.
아, 그래요, 김정은이. 예, 업에 대해서 많이 많이 좀 성찰하셔서 다음에 만나서 공부할 때 같이 공부 또 하게요.
네, 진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노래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네, 날씨는 화창하고 그래요. 아주 좋아요. 이제 바람이 조금 쌀쌀하네요.
잠시 후 60km 시속 구간입니다.
네, 자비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진유님 감사합니다. 네, 진유님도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날씨가 갑자기 지금 차가워졌어요. 가을 날씨 같은 느낌이 아니라, 예, 막 겨울에 들어서는 뭐 그런 느낌이 들어요. 추위가. 네, 자비스님 물의 정원 일대 일찍 다녀오셨어요. 아이고, 그래요. 물의 정원 잘 있죠? 거기도 단풍이 좀 들지 않았나요? 갑자기 추워져서 단풍 들지 않고 겨울이 올 것 같은 느낌도 막 들어버리네요.
아, 고기가 튀니까.
<laughs> 차가 튀네.
설마 고기가 나온 건 아니죠?
잘 모르겠네요, 나도.
한 군데만 잠갔는데.
나오진 않은 것 같아요. 나왔으면 찰싹찰싹 그럴 텐데.
예, 봄, 가을이, 예, 정말, 예, 없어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약 500m 앞 신호 위반과 80km 단속 구간입니다.
예, 보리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잉어들 방생해주러 갑니다.
잠시 후 신호 위반과 80km 단속 구간입니다.
예, 수옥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수지에 가서, 예, 댐형 저수지에 가서 잉어들 방생해 주려고 합니다. 오늘 먹이면은 강에 가서 해주려고 했거든요. 만경강 가서 해주려고 그랬는데, 예, 잉어들이 많이 잡혀와 있어서 잉어들 데리고 저수지로 갑니다. 다슬기도 조금 있는데, 예, 잉어 방생하고 다슬기는 이제 도량 앞에 가서 방생해 주려고 해요. 예, 저수지에서는 다슬기가 못 사니까, 예, 강에, 예, 이제 다슬기가 사는 만경강 도량 앞에 가서 방생해 주려고 합니다. 네, 물의 정원 밑에서 큰 잉어가 마중 나와서 삐꼼히 쳐다보고 있었어요. 예, 그래요. 아마 거기 물의 정원에 있는 수중 중생들은, 예, 다 알 거예요. 나무들도 다 알고.
물의 정원 일대에는 예, 정말 우리 채널 식구분들이 가면 그 나무들 또 수준 중생들 다, 예, 다 반길 겁니다. 예, 전부 그런 애들이 많을 거예요. 물의 정원에 가면. 저희 채널 식구분들이랑 같이 했던 그런 잉어들, 채널 식구분들이 또 가서 살려준 애들, 예, 그런 애들이 이제 만날 수밖에 없죠. 워낙 많이 했으니까. 예.
잠시 후 80km 단속 구간입니다.
모두 다 행복하게, 모두가 다 행복하게 자유롭게 잘 살면 좋겠건만, 이 육도 중생계가 그러지 못한 세계다 보니 참 안타깝네요. 안타까워요. 안타깝습니다. 네, 노래님, 스님, 인간 속세의 행복을 어떻게 스스로 다스릴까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탐욕, 인간 속세의 탐욕을 어떻게 스스로 다스릴까요?
여기는 익산시입니다.
요즘 스스로와 싸우고 있는데 감정에 휩쓸려 버려 힘든 일도 있습니다.
약 300m 앞 30km 단속 구간입니다.
참 스스로가 한심합니다. 아, 그거 어렵지 않아요, 노래님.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업의 인과응보, 예, 인과응보, 인과연기 현상.
잠시 후 30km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인과법, 연기법, 인과연기 현상으로 일어나는 고성제, 예, 인과응보, 인과연기 현상으로 일어나는 내 업의 인과응보, 인과연기 현상으로 일어나는 괴로운 일, 고성제, 예, 집착의 일, 집착의 세계, 이 두 가지를 성찰하면 스스로 조절이 돼요.
어린이 보호구역 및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예, 업의 인과응보, 인과연기 현상에 입각한 고성제를 성찰해야 돼요. 고성제. 예, 그리고 집성제를 성찰하시면 스스로 조절이 가능해집니다. 근데 그 성찰을 하려면 자꾸 서로 토론하고 또 생활에서 내 업의 인과응보, 인과연기 현상을 관찰하는 연습을 해야 되고, 그래서 생활 속에서 내 업에 의한 인과응보, 인과연기 현상으로 오는 괴로움, 고성제를 이제 성찰을 해야죠.
도로가 좁아지는 구간입니다.
자꾸 하셔야 돼요. 연습해야 돼요. 연습하고 토론하고 공부하고 또 관찰하고, 그렇게 해서 업의 인과응보, 인과연기 현상을 통한 고성제를 성찰하면 그렇게 이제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자립력이 생기죠. 네, 자립력이. 네, 모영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목전을 거둔 것 같으네.
네, 노래님 머리로는 하는데 마음과 감정이 휩쓸려 버리게 됩니다. 예, 그게 이제 머리를 이해했으면 생활 속에서 자꾸 관찰하고 또 주변에 도반이 있으면 같이 토론, 예, 대화 속에서 또 이어지는 앎이 있거든요. 예, 대화 속에서 아는 앎이 있어요. 예, 성취되는 게. 예, 그게 좀 필요하고, 예, 그리고 사무치게 생활 속에서 사무치게 그거를 이제 사무치게 느껴야 돼요. 예, 체험되어져야 돼요. 예, 그래야 스스로 조절이 되는 단계가 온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푸른하늘님 어서 오세요. 네, 자비심이 12개 정도 목화가 솜이 되어 활짝 피었어요. 어렸을 때 열매가 열리면 솜이 되기 전에 참 많이도 따 먹었지요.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보면 저도 이론상으로 알았을 때보다도 생활 속에서 인과법에 의한 고성제가 사무치게 이제 느끼고 알게 됐을 때, 성찰이 됐을 때, 그때부터 이제 그게 조절이 됐어요. 그때부터. 예. 생활 속의 인과의 현상을 통해서 얼마나 고통, 어떤 고통이 오는지를 사무치게 이제 알게 된 뒤부터 그게 조절이 됐죠.
물이 많이 찼네.
네, 딸이 빈혈이 있다는데 꾸준히 방생하면 될는지요? 철분제는 먹고 있대요. 아, 그런 일이 있으시구나. 예, 그래요. 꾸준히 방생하시고, <coughs> 개인적으로 또 한번 통화해서 같이 의논해 보게요. 저녁에 통화 한번 하게요. 저녁에. 예. 아이쿠. 아따, 물 가득 찼네.
근데 아직도 녹조는 조금 남았어요.
예, 조금 남았네.
조금 후진해야겠네요.
예, 예, 조금 이렇게 후진해 가지고 여기서 그냥 던져줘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그냥 내려야죠.
내려요, 이쪽으로요? 예, 그래요. 내려요. 스톱. 예, 여기가 고기들이 살기 아주 좋은 환경이에요. 예, 아주 좋습니다. 무거운데 내리신다고요?
네?
무거운데 내리시게?
그러면 그것을 어떻게 보듬어요? 저는 잘 못해요. <laughs> 저는 이제 잘 못해요. <laughs> 힘이 딸려서 잘 못해요. 이제. 다 들지.
작은 박스 밑에 놓고 그렇게 내리게요. 내가 할게요. 내가 할게. 예. 내가 할게요. 내가. 네, 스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잉어들을 하게 됐네요.
<laughs> 제가 할게.
네?
제가.
아니, 괜찮아. 천천히.
돌려.
됐어요. 카메라 괜찮아?
아이고. 아이고. 우와. 아이고야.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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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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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너도 나가.
가만있어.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얌전히 있어라. 조금만 얌전히 있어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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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 우, 우. 와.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하나, 둘.
둘. 자, 점수 안 나오겠네. <laughs> 물이 너무 많이 쳐서.
아따, 무겁네.
무겁지요. 이제 알 실어 갖고 있는데.
아따, 이 녀석은 더 빠빠.
와.
하나, 둘, 셋.
둘, 셋. 아이고.
제가 정리할게요. 제가 정리할게요. 손 씻으세요.
아따, 무겁네.
자네들이 나 살찔 만큼 쪘고, 나 살찔 만큼 자네들도 살이 쪘는데 같이 찐 게 못 해보지. <laughs>
네, 간단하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부처님 전 기입심청하오니 대자대비 관음보살 도량하강하옵시오. 이 불쌍한 중생들을 보살펴 주옵소서. 금일 약사 제일을 맞이하여 죽음 앞에 놓인 중생 잉어들 자유를 주는 방생을 하였습니다. 아무쪼록 천수를 누리고 다음 생에는 사람 몸 받아서 부처님법 만나 대자유 성취하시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저희 방생도공스님 채널 모든 식구분들 금일 방생 복덕 회향으로 마음속에 두고 있는 소원 많이 성취되시기를 바라옵고, 혹시나 병고에 시달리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하루속히 병고 쾌차하시고, 또 생활이 어려우신 분들은 생활이 나날이 좋아지셔서 항상 자유롭고 건강하고 행복한 나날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금일 약사제일을 맞이하여 방생 동참하신 모든 식구분들 금일 방생 복덕 회향으로 소원성취 만사형통하시고, 혹시나 아프신 분들은 속히 쾌차하셔서 건강한 나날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방생도공스님 채널 대전시 거주 이순재 보기 망송주호 영가님 49일 방생기도 방생회향으로 극락왕생 발언이 있으십니다. 아무쪼록 저희 반야암 방생도공스님 채널 모든 식구분들 금일 약사열애 제일 약사제일을 맞이하여 불공기도 방생기도 모두 회향하여 원하시는 바 소원성취 만사형통하시고 석가모니 부처님의 대지혜의 가르침으로 대자유 성취하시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 약사 여래불, 나무 약사 여래불, 나무 약사 유리광 여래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그래요, 여러분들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시고 또 오늘 방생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날씨가 추워지니 커다란 잉어들이 또 잡혀오네요. 이렇게 해마다 방생을 해보면 패턴이 있어요. 날씨에 따라서, 계절에 따라서 잡혀오는 중생이 달라요. 바다도, 바다 방생을 해서 가보면 바다도 그렇고, 또 이 육지, 민물 세계에서도 그렇고, 또 이 산속에 사는 중생들, 육지에 사는 중생들 다 그 시절에 따라서 차이가 있다는 걸 많이 느끼네요. 그래요, 여러분들 올겨울 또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 소원성취 만사형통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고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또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은 약간의 다슬기 만경강 상류 지역에 가서 방생해 줄까 합니다. 지금 보니까 놓아준 잉어들이 점프하면서 자유를 누리고 있네요. 그래요. 여러분들에게도 항상 자유가 같이 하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김진규님, 니리뿜님, 네, 모두 모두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